안녕하세요. 저는 화북면 죽전 이동에 고향을 두고 있는 신유환입니다. 어, 지난번에 저희 진사 할아버지께서 과거를 급제하신 여러 유물 칠십오 점을 기증, 기증을 했고, 집에서 찾아보니까 추가로 나와서 요번에 또 다시 기증을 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영천 시민 여러분께서도 집안에 유물이 있으시면은 영천 박물관 건립과 함께 많이 동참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반갑습니다. 예.
여기 삼창민속의 신현돌 대표님이십니다.
잘 계셨어요? 예. 예, 예, 반갑습니다.
네, 여기 신유환 씨입니다.
지난번에도 좋은 유물 기증해 주시고.
아, 예, 고맙습니다. 저를 기억하시면서 너무 고맙습니다.
예, 예, 들었습니다.
네, 유물 기증식을 시작하겠습니다.
예.
유물 기증식 시작하기 전에 간단하게 그 기증해 주신, 주신 유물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담배는 직접 만드신 겁니까?
제가 직접 한 게 많지.
아니고.
요번에 담배가 꼭 몇 점인지는 정확하게 저도 몰라요. 뭐 한 삼십 년 가까이 모은 건데, 단 우리나라 해방 이후 최초 승리 담배에서부터 또 뭐 천구백사십팔 년도 정부 수립 기념 뭐 계명 같은 그런 이제 계명이라는 이제 타이틀로 이제 이래 나온 최초 담배하고 부터 시작해서 뭐 화랑 또는 뭐 그 새마을 기타 환희 제일 마지막까지 일목요연하게 하나도 빠짐없이 다 여기 모아져 있어요.
나올 때마다 다 모아놓으셨다, 그지? 이, 예.
그러니
이건 양담배 같는데. 우리나라 담배?
예, 여기 외국 담배는 없고 한갑도 없고, 이제 그 외국에서 구한 거는 우리나라에 없는 거, 생산은 뭐 진생 같은 거, 뭐 여삼년 같은 거 하기는 했는데 음.
예. 음. 예.
판매는 외국에서 했더라고요. 유산이 참 이래 우리 건강을 뭐 봐서는 안 좋은데 그래도 이제 이게 문화재적 자료가 되니까 나는 참 재수 좋게 잘 모았는데
예.
이걸 잘 이제 또 활용을 잘 하셔야지.
예. <laughs> 우리 박물관에서 잘 하죠.
여기서
<laughs>
이거는 옛날 할매 할배들, 예, 피우던 거.
아, 직접 하시는 건 아니고. 예.
기타지 나중에 몇, 몇 점은 우리 집에 아니 있는데 전시가 될 때 또 나중에 또 요 직원들이 오시면은 내가 챙겨놨다가, 예, 드릴게요.
예. 음. 예. 요거는 이 담배는 아니잖아요. 이 예변초인가? 요거.
이게 이제 그 계피 담배가 있고 또 이제 봉담배가 있는데, 뭐 봉담배가 이제 뭐 장수연 저런 거는 그래도 좀 괜찮은데, 사실 이제 육이오 사변 때는 봉담배를 만드는데 인쇄를 할 수 없어가 도장을 찍어가지고 이래 군인들인데 납품했는 게 완도박물관에 가니까 몇 장, 몇 점 종류가 되더라고요.
예. 예. 음. 음. 예.
그리고 뭐 자랑할 거는 없지만은 아주 귀중한 담배도 내 얼마 전에 또 하나 구해져 가지고, 그 이거 담배 때문에 제가 참 상당히 공부도 많이 했고 또 좋은 사람도 많이 만났고, 그 한마디로 말하자면은 담배가 있어서 공부도 좀 많이 했지만은 또 구입을 해보니 힘든 것도 재수가 좋아가지고 내가 일목요연하게 구할 수 있었어요.
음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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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가지고 담배 때문에 또 우리 시장님도 만나고 <laughs> 우리 <laughs> 직원들도 보고 이래서 잘 연구 많이 해가지고 뭐 공유가 됐으면 좋겠어요.
예. 음.
네, 네, 감사합니다.
예. 예.
이번에 저희, 어, 진사 할아버지 유적지 및 즉 팔십, 칠십오 점을 기증을 했는데요. 요거는 저희 할아버지 신석구 진사 할아버지 가장입니다. 일, 일, 일과를 이렇게 기록한 거고, 나머지 전번에 하고 나머지 유품을 한, 한 칠십오 점 정도 가져왔습니다.
이거 가지고 또 집에 또 아직 남아있어요.
이제 찾아보겠습니다. <laughs>
옛날에 전 직접 이렇게 섰어요, 그죠?
네네네. 저희들도 이 할아버지 행적을 하기 위해서 서예 공부를 해봤는데, 이건 평생 해도 저는 이렇게 못할, 못할 것 같습니다.
아주 인쇄하는 거잖아. 인쇄.
예.
인쇄하는 것처럼 이렇게 했어요. 이쪽 거는 또 어떻게, 송계 선생님 문제.
예, 저희 할아버지.
예.
그럼 지금부터 제십 회 유물 기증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기-, 감사패와 기증증서 전달이 있겠습니다. 감사패 전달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패 기증자 신현돌 귀하께서는 소중히 간직하신 담배, 담뱃대 등 유물 이백칠십오 점을 기증하시어 영천시립박물관 건립 및 영천시 역사문화 연구와 발전에 큰 도움을 주셨기에 감사의 뜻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.
네, 가까이 오십시오. 가까이 오십시오. 사진 찍겠습니다.
네.
감사패 기증자 신유환, 귀하께서는 소중히 간직하신 평산 신씨 선조 신석구님의 가장, 송계선생 문집, 신령향안 등 칠십사 점을 기증하시어 영천시립박물관 건립 및 영천시 역사문화 연구와 발전에 큰 도움을 주셨기에 감사해.
네, 촬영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촬영하겠습니다. 네. 네.